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엄마한테 전화가 와서 저거 2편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거리 루리가 각성이 나을 것 같은데 우리 각성 썼네요. 이건 제가 진짜 이길 것 같아요. 여기서 제일 빨리, 아니 그냥 파마염지공 써주면 되겠죠? 여기 10만원공 나왔습니다. 이제 10만원공, 이제 10만 공을 써주면 이제 10만 공, 그러면
나의 환영이 나타나라.
리의 분신이 나타납니다.
페도
그 페도메라건이 그 부활한 얘를 그냥 죽이는데 그게 좀 그거랑
수행해야 수행해야 합니다.
그 소교에 뭐였더라? 제가 옛날 그걸 까먹어서. 이번엔 누구랑 붙을까요? 아, 제발 지정사. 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반격으로 겁나 세게 나오면 요거 이기겠죠. 어떻게든. 요거 저 이제 페도메라콘, 오, 여포 들어갔어. 이제 여포가 가장 짜증났던 애가 여포였거든요. 여포가 빨리 안 죽고 세서 여포 죽어야 될 텐데. 안 죽었네요. 아, 여기서 지금 손오공이 필요한데 단풍 때문에. 이제 지금 은투 천하인만 있으면 될 텐데. 블랙요저 그 친구 쌌나? 이제 끝나겠죠? 그렇죠. 이제 빙결 안 들어갔네요. 오늘 좀 잘 풀려요.
수행해야
이번에도 진짜 각성만 안 나오면 좋겠는데 좀 안 세면 좋겠고, 제가 좀 센 이들만 많이 붙여서 좀 많이 떨어졌거든요. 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또, 짜증나니까 4명이나 나왔네. 아, 5명 다 짜증나요, 얘네들.
아, 델론즈. 좀 델롱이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또 니코한테.
가자.
아, 쌍절 태풍 근데, 지금은 백룡을 쓰죠? 백룡 40이라면 이해할 텐데, 상태를 쓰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파마염주공 써주면, 아, 떨어지는 장면이었었고, 그럼 이제 여기서 진짜 파마염주공을 써줘야 되는데, 아, 망령의 그림자, 제발. 근데,
이런 모습만.
2대1, 아, 1대1, 누가 이길까요? 각성 2대 백룡. 오, 각성리가 이기겠네요. 10만 공이 나와서, 마의 환영, 나타나라.
마의 환영.
여기서 페도메라권, 그렇죠. 이것도 페도메라권으로 마무리해주고요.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제 친구가 리가 왜 두 명이냐고 물어봤어요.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똑같은 리가 나왔는데, 이것은 좀 모르겠어요. 제가, 엘리시안가? 이거 제가 질 수도 있겠네요. 아, 벌써 제이브 털리고요. 아, 페도메라권 왜 리한테 들어가죠? 이제, 아니, 안 통하는, 아, 이거 너무 세요.
힘이 부족했나?
아, 이건 진짜 제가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세요, 얘네들.
귀찮아.
리가 지금 몇 렙이었죠, 아까? 리가 30렙인데 32렙이 졌어요. 그래도
더욱
백발백중이라고요.
지금부터 잘하면 될 거예요. 아, 얘도 좀 그런데. 아, 이것은, 발리, 고염 들어가면 저 망하는데.
정신 집중. 귀찮아.
제가 고뎀만 안 들어가면 좋겠네요.
야, 나는
여기서 파마염주공 써주면, 이제 파마염지공, 페도메라콘부터. 이거 잘만 하면 이기겠네요. 잘만 하면. 아, 고뎀 제발 안 들어가야 되는데. 제발, 제발, 제발. 오, 안 들어갔네요. 발리스타를 먼저 데이브가 끝내주고요. 그 다음 이제 여기서 또 들어가네요. 이제 리대, 2대 3. 그렇죠. 이제 여기서 파마염지공을 써주면 될 텐데. 이제 파마염지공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끝났네요? 끝났나요? 아, 각성리 진짜 여기선 이겨줘야 되는데. 이람한텐. 31 했다, 32. 오, 그렇죠. 여기서는 제가, 리가 이겨줬어요.
더욱 수행해야
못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
수행해야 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제 친구 파스칼 보고 카르마라 했어요. 세나컵? 아, 먼저. 정성규.
자신의 강함을
얘가 저희 반에서 가장 잘하는 애예요. 여기 TNT 쏘다. 그리고 제 이름은 손흥민과 코난입니다. 친추 많이 부탁드립니다. 봐요. 어디있지? TNT 쏘다. 얘 잘해요. 각성리 40, 에반 32, 아니, 각성리 34, 에반 32, 발리스타 40이에요. 저 얘랑 붙으면 저 털려요. 붙어볼까요, 한번? 붙을까요? 네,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과연 반피 깎을까요? 전 못 깎을 것 같은데. 세요. 완전 세죠. 한 명은 죽였고,
그의 힘을
파마염지공을 리가 써주는데, 저한테 많이 피해가 있네요. 이제 패도멸화권, 아니, 패도멸화권 아니고 파마염지공이네요. 오, 좀 더, 아, 여기서 고뎀이 들어가, 여기서 이제 패도멸화권을 써줘야 되는데, 그러면 반피는 깎을 것 같아요. 오, 그렇죠! 이제, 지금 잘만 하면, 아주 아주 잘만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의 나타나라.
많이 환영해요. 나타나라.
똑같이.
나타나라.
이제 빨리. 그렇죠. 왜 얘한테 들어가죠? 아, 니한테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그대로 들어가면 저 끝나요. 안 끝날 수도 있겠지만 끝날 확률이 좀 더 많아서요. 이제 에이스는 피가 조금밖에 안 남고, 아, 망령의 부름을 썼네요.
그의 힘을
아, 이번엔 파마염 지금. 오, 반피 깎았어요, 제가. 아, 페도메라권. 그 분신은 좀 늦게 말하던데요, 페도메라권. 제가 반피를 깎았습니다, 제 친구. 저는 제이브네요. 전 제이브가 지금 필요가 없어요. 지금 58, 200 하고 그걸로 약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더욱 수행, 더욱 수행해야
사는 날 영상 하나 더 올릴 거고, 그 전에도 영상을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